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입니다. 아, 오늘은 어, 오천, 오천 명 특집으로 제가 어, 굉장히 아끼던 어, 거를 하나 풀겠습니다. 아, 그게 뭐냐면 어, 어, 실제로 엔지니어 분들도 거의 모르실 겁니다. 이제 게이지 상승이라든지 또는 역류한다든지 뭐 이런 증상들이 어디서 오냐면 어, 이제 우리가 인젝터라는 게 있는데 그 열교환기 안에는 인젝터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완전히 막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보일러가 이렇게 있는데, 보일러가 이렇게 있고 열교환기가 이렇게 관통을 합니다. 보일러를 관통을 해요. 이렇게 관통을 하는데 어, 여기 안에는 빈 공간이 하나도 없이 백 퍼센트 물이, 물이 들어있습니다. 물. 물이 차 있어야 돼요. 백 퍼센트 차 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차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중앙까지 인젝터라는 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요게 인젝터예요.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자, 여기서부터 중앙까지 연결되어 있는 게 여기에 인젝터입니다. 여기에 인젝터인데, 어, 자, 여기가 막혔을 경우에는 물이, 물이 들어와서 열 평형이 이동한다 그랬죠. 열, 이렇게 뒤챔버, 뒤챔버, 앞챔버가 있다 그랬죠. 뒤챔버에 물이 들어와서 열 평형을 이루려고 열 이동을 합니다. 그죠? 열 이동을 하는데, 어, 요 내부적인 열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 물이 더 이상 안 들어와요. 물이 막혀가지고. 그럼 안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이 공간 안에, 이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열교환기 안에 공간 안에 빈 공간이 생겨버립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라 뭐 구십팔 퍼센트 정도라도 된다면, 자, 빈 공간이 생겨버리겠죠. 빈 공간이 몇 퍼센트입니까? 이 퍼센트입니다. 그죠? 이거는 가정이에요. 뭐 구십칠 퍼센트가 됐을 수도 있고 뭐 구십구 퍼센트가 됐을 수도 있지만 단 일 퍼센트라도 빈 공간이 생겨버리면, 빈 공간이 생겨버리면 그 나머지 빈 공간이 어떻게 되냐면, 이 보일러 안에 물의 온도는, 자, 여기에는 물이고 여기는 수증기죠. 수증기예요. 그러면 물의 온도는 백, 최고 온도가 백 도씨죠. 그죠? 백 도씨입니다. 수증기는 우리가 평상시에 우리가 쓰는 세팅에서 쓰는 값이 보통 백십육 도에서 백이십, 한 칠 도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많이 씁니다. 음. 뭐, 요 안에, 요 안에 범위, 이거보다 난 더 높은 온도로 써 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일단 보통 이 정도 씁니다. 이 정도 쓰는데, 어, 그럼 우리가 이 물이 평상시에 물이 꽉 차 있으니까 요 안에 있는 물의 온도는 최대 온도가 몇 도입니까? 백 도씨죠. 자, 백 도씨. 자, 백 도씨예요. 근데 여기 빈 공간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만큼. 이만큼 빈 공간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자, 빈 공간이 생기면, 어, 여기에 수증 기압, 포화 기화가 생깁니다. 포화 기화. 포화 기화. 자, 포화 기화가 생기면 여기 온도는 몇 도가 될까요? 이 온도가 됩니다. 그죠? 자, 이 우리 세팅 값대로 되어 있는 이 온도가 돼요. 그러면 이 여기 있는 무-, 여기 있는 빈 공간의 무-, 온도가, 어, 열 전도를 합니다. 여기. 그죠? 열 전도를 하고 여기 붙어 있는, 여기 붙어 있는 뭐 flow meter가 있을 거고, 그죠? 플로우가 있을 거고. 그럼 여기 빈 공간 헤드, 헤드 부분, 헤드에 있을 거고, 헤드 관 쪽으로도 그렇고 다 열 이동을 해가지고 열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플로어에서 여기 아웃이 있고, 그죠? 잠시만요. 플로어에 아웃이 있고, 그죠? 여기 in이 있겠죠. In. In은 어디서 옵니까? 펌프에서 오겠죠. 그러면 펌프에서 어디로 뭐가 연결되냐면, 펌프에서 보통 여기에 뭐가 있냐면 분배기가 있습니다. 분배기라 하기도 하고 이거 유닛이라고 하죠. 급수 유닛. 급수 유닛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분배기에서 뭐가 연결되어 있냐면 게이지. 게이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 게이지가, 어, 열, 열 상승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빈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인젝터가 여기 물 들어온 인젝터가 막혀가지고 빈 공간이 생겨가지고 열이 상승하여 그 열 상승이 열 전도가 돼가지고 게이지 상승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이지 상승을 잡으려 그러면, 어, 이 인젝터 부분을 까서 또는 이 열교환기 붙어있는 라인들을 전부 점검을 양쪽 다 점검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게이지 상승하는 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버를 했는데 게이지 상승하는 게 안 잡힙니다. 그래서 게이지 상승하는 것 때문에 어, 스케일이 막혔거나 뭐 이렇, 이렇다고 판단하에 오버홀을 하십니다. 근데 오버홀 했는데도 게이지 상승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인젝터, 이, 이거는 오버홀을 담궈놔도 잘 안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요 위, 요 위에 신주, 신주 피팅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그거를 제거 안 하고 담그니까는 요 인젝터 안에까지가 완벽하게 스케일 제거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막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상태로 오버홀이 완료됐다고 다시 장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버홀 했을 때, 어, 다시 막혀서 증상이 고장 증세가 나올 확률이 한 일 년 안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인젝터 부분을 확실히 뚫어줘야, 어, 제대로 된 오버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게이지 상승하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굉장히 제가 아끼는 기술이었고, 어, 그래서 영상 찍을 때마다, 어, <laughs> 이, 이거를, 어, 이제 말을 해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이번에, 어, 밝히게 됐고요. 어, 그래서 이제 게이지 상승하는 거는 제가 어떤 엔지니어하고도 대화를 해봐도, 어, 어, 어떤 엔지니어하고 대화를 해봐도 한 번도 제가, 어, 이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엔지니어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끼던 거였고, 어, 이번에 기회에 오천 명 기회에 제가 이번에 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왜 상승하는지 아셨죠? 그래서 열교환기 안에는 무조건 백 퍼센트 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 그 안에, 어, 열 평형 이동, 이, 열 이동을 해가지고 열이 상승하여 백 도씨 이상의 그 포화기하를 만들어 가지고 전, 열 전도를 해서 게이지가 상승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물론 역류 방지 밸브가 뚫려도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요거 때문에, 어, 게이지 상승하는 게 굉장히 많다. 또는 꼭 요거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예를 들면 우리가 외부 공사를 해가지고 강제적으로 펌프로 인해서 내, 내부 우리가, 어, 그 뭐지 복합상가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펌프로 해가지고 뭐 오 바 육 바 강제로 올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어, 펌프가 회전하면서 그 안에 에어가 차가지고 그 공기가 들어오는, 들어와서 게이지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 있거든요. 이제, 이제 그런 경우, 그런 특별한 케이스도 있지만, 어, 요 만약 열에 의해서 이렇게 상승한다는 거는 이 케이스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지금까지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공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